구축이에요.
양각이죠!
양양양양양 잡아내요.
와!
십오 킬 dominating.
이제 다나와 e스포츠의 마지막 저항이에요.
네, 자 지금 젠지 무너져요.
위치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류탄에 취약합니다.
사 대 삼. 자, 하수도 쪽, 여기 근처 쪽에서의 싸움.
머리.
자, 자기는 지금 바뀌었고 싸움으로 뚫어야 돼요.
자, 연막탄, 화염병 여러 가지로 콤비네이션으로 뿌리면서 압박해주고 있는데 이거 버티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네.
에이티에이의 놀라운 경기력 지금 십오 킬에다가 여러 팀들을 전부 다 교전으로 뚫어냈습니다.
네, 에이더블유엠도 지금 탄이 많아요.
네.
그렇죠. 아니 보급 두 개 털었는데요?
스물여섯 발이에요.
<laughs> 네.
극강의 경기력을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ATA 다나와는 이걸 끌.
야!
어, 근데
어!
그래도
윤종.
자, 삼 대 삼 만들었습니다.
윤종이!
아, 근데 이렇다고 푸시를 못해요.
기회 잡아야죠.
푸시를.
자.
수류탄이 있어서 그걸로 마무리하면
네.
그래 서울,
레이닝 잡았어요.
좋은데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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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제는 진격해야죠.
그렇죠!
다나와의 서울!
자, 이 치킨 구도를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다나와 e스포츠!
자, 다시 한번 이 문 눈앞에서.
자, 다나와 e스포츠도 우승하기 위해서는, 위너가 되기 위해서 이 치킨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 치킨이 필요한 에이티에이고 다나와는 이 기회를 이용해야죠.
자, 이, 이럴 때 맥조라의 에이더블유엠이 필요합니다.
네, 삼 대 이입니다. 숫자으로 지금 앞서나가고 있어요. 한 방.
맥조라의 에이더블유엠 터지나요?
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치 몰라요. 자, 들어오는 거 위치 바꿔주고. 자, 던질 거 다 던져주고 레이닝 선수는 기절 중.
자, 살리고 아예 역습으로 본인이 찌르겠다?
네, 자, 기다리나요? 그냥 살리고 가죠.
본인이 찔러서
삼 대 삼 만들죠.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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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기절?
자, 스, 어!
와!
섀도우!
섀도우!
섀도우! 그런데 섀도우
그리고
섀도우 빠져요, 빠져요, 빠져.
살았어요!
서울이 다시 한번.
서울이, 서울이 해결해 주나요?
자, 서울이 기량이 엄청나거든요?
네, 서울과 지금 에이스는 맥조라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
자, 레클로 다시 살릴 수 있는 윤종의 위치거든요.
음, 그렇죠.
네.
자, 서울이 코앞에서
시간이 있어요.
레이닝 살려요. 바로 앞에서 서울.
행동대장으로 다나와 e스포츠!
수류탄 없어요.
시간을 벌어야 돼요. 근데 화염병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ATA.
네. 자, 여기는 자, 음료 한 잔의 여유.
자, 어, 살렸어요. 자, 삼 대 삼 구도.
삼 대 삼 진검승부 한 명 지금 잡아내서 다나와도 좀 살리면 세 명 되거든요.
네.
자, 레클로 쪽에 손을 아직까지 못 올렸습니다.
레코, 어!
에이더블유엠
자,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그래서, 그래서 서울!
와, 서울! 다나와의 수도 서울! 자, 기가 막힙니다.
지켜주나요? 지켜주나요? 중심을 지켜주나요?
다나와의 중심, 중심.
이쪽은 레이닝이 있습니다.
자, 서울이 무너지면 다나와가 무너지는 거예요.
이제 손, 네, 이제 손 올렸기 때문에
와, 서로가 버텨주고 있고 살려주고 있고 삼 대 삼 싸움 계속 하자는 거예요.
네. 그렇죠.
점자기장의 주도권은 다나와 e스포츠에게 있어요.
살렸어요. 서울이 버텨줍니다.
네.
서울이 기둥이 단단한데 지금
네.
자, 그렇죠.
총알이 없어요, 별로.
한 탄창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 이제 효율적인 싸움을, 아!
아, 섀도우!
섀도우!
섀도우! 때려주고 hit and run
자, 들어갑니다.
그리고 레이닝!
해주고 여기서 쓸어갈 수 있나요?
남은 선수는 서울.
자,
서울 혼자 남았어요. Push, push, push.
마음발로 해결해야 됩니다. 마음발로.
한 탄창밖에 없습니다.
네, 한타창으로 지금 잡아내야 됩니다.
네, 스르륵 버렸어요.
네.
네.
그러면서 탄알
그래서
자, 들어오고 있는 서울!
쏘매고 서울!
서울의 하나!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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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둘! 서울 둘! 서울 둘!
자, 침착하게 먼저 팀원들 보내주면서 미끼 역할 해주고 있고요.
자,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네. 자, 이 싸움에서 지금 보내주고 보내주고 채우고 있어요.
체력 채우고 있습니다.
섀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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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섀도우.
서울 일어나면 이겨요.
서울이냐, 섀도우냐? 서울이냐, 섀도우냐?
위치!
어, 일어났어!
다나와의 수도!
열아홉 발!
다나와의 수도!
서울!
자, 이번에 지금 잡아냅니까? 잡아내고 일 대 일 대 일 대
자, 위치, 위치, 위치.
열네 발!
일 대 일
찍을
열네 발!
대 일.
수 있어, 찍을 수 있는
열네 발!
위에서 서울과 섀도우.
위치까지. 섀도우! 와!
에이티
에이티!
이제!
섀도우가 이번에 해냈어요.
두 번째 치킨!